<laughs> 진짜 만족.
뭐가 <laughs>
적은 걸로 만족.
팁 잼쓰리 하나 있긴 한데 그건 진짜 한 방에 할 그냥.
아니, 이거다. 이것도 쓰리래요. 진짜 열받아.
걔랑 비교도 안 돼. 무슨 소리야.
짜증나. 쟤는 언젠가 다시 와서 하자. 얘는.
그냥 저기 있는 쓰리는 분명 내가 바위 처음 나가봤을 때 거의 처음 나가봤을 때 몸도 안 풀고 되는 쓰리였는데 얘는 일 년 반이 지난 지금도 <laughs> 못 하겠어.
응. 응, 응. 아, 진짜? 몸 풀기 절대 못해, 저걸로.
<laughs>
짜증나게. 진짜 다음 주에 한 번 더 같이 가요, 저희 낮에.
다음 주에 아무 약속도 없는 것 같은데.
화수.
어, 아무 때나.
이틀 이틀 내내 갈 거라서 화요일
어, 맞춰서.
들리네?
<laughs>
신남까지만 오시면 돼요.
진짜 아무 약속 없어.
우리 이번 주 금요일에 거기 갈 거거든요.
어디 가요?
수원의 포에버 클라이밍 맞나?
어?
어, 새로 생긴데.
어, 새로 생겼네. 우리 지구력 완등한 사람에 한해서 추첨해서 암벽화 준대가지고.
와우.
<laughs> 이준영.
한번 또 노려봐야지.
응, 이준영 계속 갈까? 거기 가자. 제발.
근데 되게 잘 다니신다.
준비, 준비.
여기저기.
안 밖에 한 푼이 아니라
너무 비싸죠.
가야지. 근데 내 기억으로 거의 코지 세팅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? 모르겠어.
그 일본에 보면 연상 각도 같이 트일 이렇게 즐겁다.